네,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가 또 삼천백삼십삼 포인트를 이제 달성을 하면서 어, 장중에 연고점을 다시 한번 경신하게 됐던 하루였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좀 강세 흐름 나와주면서 오늘 나흘 연속 상승으로 네, 마무리 짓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시장에서 뭐 주도 테마 섹터는 비트코인이랑 그다음에 증권주가 좀 강세를 보여줬었고요. 어, 증권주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사주 소각 의무화 기대감과 더불어서 최근 국내 증시 강세 속에서 투자자 예탁금, 투자자 예탁금이 무려 삼 년 육 개월 만에 칠십 조를 돌파하는 이 모멘텀이 이어지게 되면서 굉장히 좀 강세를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, 어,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좀 높은 상황이라고 저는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비트코인 섹터 같은 경우는, 테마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이 팔 년 만에 가상자산 사업자를 벤처기업으로 인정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강세 흐름이 나왔었는데, 어, 제가 그래도, 어, 현재로서 이 단발성 호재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연속성이 되기에는 조금, 어, 힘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증권주의 섹터는 좀 더 갈 수 있지만 비트코인 테마는 조금, 어, 단발성으로 끝날 수 있다, 이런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증권주가 현재 메리트가 있는 건 좀 맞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시장에 나온 리스크 대비 상승률이 상당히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증권주는 좀 괜찮다고 보여지고 있고, 어, 어느 정도 좀 조심하면서 이제 길게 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예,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하기에는 좀 괜찮은 섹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이제 트럼프의 관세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졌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우리 국내 증시는 상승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시장이 굉장히 이렇게 강한 거는 조-, 좋은 일이에요. 예, 좋은 일이긴 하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팔월 일일에 이제 트럼프의 협상 기한 마감과 더불어서 이번에 구리 얘기가 또 나왔었죠. 구리는 제가 얼마 전에 뭐 풍산에 대해서도 얘기했었는데, 구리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더불어서 뭐 의약품 이백 퍼센트 관세 부과, 뭐 반도체 품목도 관세 부과 예정이란 이런 좀 리스크가 조금 잔존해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현재 너무 좀, 어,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고, 이럴 때 시장이 크게 한번 출렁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체크하시고 이제는 길게 보는 것보다 짧게 짧게 단기 트레이딩 위주로 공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